봐봐. 안녕 해도 돼.
했어요, 방금.
<laughs> 어?
방금 했어요.
방금 했어. 그거는 내가 자를 수도 있어. 내가 앉는 중에 했잖아.
왜요?
내가 선생님 자리에 앉기 전에 했으니까 이상하잖아. <laughs> 봐봐. 이건 아까 선생님이 아까 다장조 노래지요.
네.
다장조. C 메이저가 다장조 같은 말이지. 그래서 항상 이 노래 하기 전에는 어, 좀 귀찮아도 다장조 음계 연습 C 메이저 스케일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요걸 하면 훨씬 편해. 음정도 더 정확하고. 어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노래를 그 전에 했던 노래예요. 오늘 처음 배우는 노래예요.
어, 리코더로 두 시간을 하고 있어요.
<laughs> 리코더로는 했지만 첼로로는, 첼로로는 처음이에요.
처음
그래서 오늘 날짜를 쓰고, 그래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 노래를 좀 반주까지 맞춰서 잘할 수 있는지 날짜를 계산하도록 써보게 써, 썰 거야. 그러면은 이 노래 처음 하는 노래인데 재민이는 이 노래를 알고 있어 없어?
있어요.
알고 있지. 그래서 알고 있는 그 노래랑 어, 조금 악보가 살짝 다를 수도 있어. 왜냐면 노래는 사람들이 노, 그냥 노, 가수들이 노래로 한 거고, 그지? 우리는 악기로 해야 되잖아. 어, 살짝 다를 수도 있는데 재민이가 이거를 그냥 너 혼자 그냥 집에서 혼자 막 재미로 하는 거면 그냥 맘대로 해도 돼. 솔직히 뭐 혼자 아무도 듣는 사람도 없고 나 혼자 그냥 재밌게 해도 돼. 근데 이거를 나중에 피아노랑 맞추게 될 수도 있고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합주를 하게 될 수도 있고, 그지? 다른 사람이랑 맞출 수도 있는데 재민이 혼자 그렇게 맘대로 막 연습을 해놓으면 다른 사람들이랑 맞출 수 있게 돼, 없게 돼?
없게 돼요.
어, 그래서 어, 나는 이, 이 노래 이렇게 안 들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도 악보대로 우선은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야 다른 친구들하고 이 악보로 나중에 합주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지금 손가락 번호 하나도 안 써있지?
네.
손가락 번호가 하나도 안 써있어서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선은 손가락 번호가 안 써있지만 한번 도전을 해볼게.
피카, 피치카토로 못합니다.
방금 피카츄라 그러려 그랬지?
근데
<laughs> 피카츄로. <laughs> 선생님 딱 알았지? <laughs> 왠지 막 입에서 피카 이런 <laughs> 피치카토로. 피치카토. 왜냐면 얘가 리듬이 좀 복잡해. 리듬이 복잡해서 활이 어려워. 선생님 보니까 왼손보다 활이 어려울 것 같아. 활이. 한번 해볼게. 천천히 해볼 거예요. 하나, 둘, 타샵, 도샵 다 없어. 시작. 얘가 해봐. 시작. 파샵, 파샵 도샵 없다고 방금 마, 말했잖아. 자, 잘했어. 근데 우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. 미를 일 번으로 하고 나서 도할, 어, 왜 다 옮길 필요 없잖아.
누르는 거.
미, 도. 그치, 그렇게 하면 되잖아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뭐 틀렸게?
아, 다시.
파샵도 했고 여기 미솔, 솔하고 라가 개방현이잖아.
네.
개방현 했는데 봐봐. 선생님 봐봐. 선생님 봐봐. 뛰었다가 솔하고 또 솔 나올 건데 괜히 뛸, 뛰어다닐 필요 있어 없어?
없어요.
메뚜기처럼 뛰어다니면 안 된다 그랬지? 그렇지.
네.
파샵을 또 했죠. 사 번 손가락은 개방현 할, 할 때 굳이 뗐다 다시 할 필요 없어요. 시작. 그치. 아까보다 훨씬 잘했어. 요렇게 네 번만 시작. 세 번. 일 번이 조금 내려왔어요. 시작. 그치? 자, 그냥 남은 거 뒤에 거 넘어갈게. 그래서 뒤에 거 한번 들어보세요. 이거야. 시작. 라 조금 더 위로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도 하고 나서 개방현하고 또 도가 나왔지. 그지? 그러니까는 뗄 필요 없어. 시작. 그치? 셋, 넷. 그곳으로, 에? 다시 시작.
네.
그곳으로 가네. 그렇지. 자, 선생님이 노래 해볼게. 재민이가 첼로로 한번 해봐. 하나, 둘, 셋, 넷. 바람이 불어오는 곳 쉬고 그곳으로 가네. 그렇지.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 노래 아니까 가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잘할 수 있어. 알겠지? 자, 이제 재민이 혼자 시작. 아니야. 미솔솔.
아.
바람이 시작. 근데 여기 늘어졌어 너무. 잘했어. 셋, 넷. 그곳으로 가네. 그렇지. 자, 이제 소리도 어려워. 활할 때는 어려우니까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좀 빨리 되긴 했지만 살짝 느리게 요 해보는데 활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돼. 나중에 어차피 이거는 밟고 좀 빠르게 할 거기 때문에 활을 좀 가볍게 해볼게요. 시작. 바람이 바람이. 자, 여기 이음줄 있는 거 헷갈리지? 그래서 라, 솔, 파. 솔을 누르고 있을 거고 시작. 라, 솔, 파, 미, 도. 이것만 해볼게. 솔 누르고 있고 요것만 시작. 그렇지. 그것만. 그것만 열 번. 미안. 하지만 열 번 정도 해야 될 것 같아. 시작. 다운. 일, 이 번 내려오지 않게. 그리고 첼로 자꾸 배 쪽으로 가지 않게 내, 앞으로 나와. 어. 시. 그렇지. 업으로 시작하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. 어, 다시 한번. 하나, 둘. 어깨 내리고. 시작. 쉴 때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다음 할 준비. 다음 할 준, 준비하려면 어떻게 돼? 그렇지. 라, 도, 르, 로, 가, 레. 그렇지. 사 번 손가락 누르고 있어. 그리고 첼로 너무 자꾸 또 배에 왔죠. 그렇게까지는 안 와도 되고 그 사이. 어, 여기 받침 줘? 받침 줄까? 가슴 받침 괜찮아? 어, 자, 처음부터 다시 어깨 내리고 시작. 솔 더 높여야 돼. 업으로 시작. 시작. 엔. 그 여기서 여기서 써. 여기서 이 노래는. 알겠지? 어. 그렇게 많이 쓰면 노래가 이상해져. 다시 시작. 저 여기 활 또 헷갈렸지? 다시 어깨 내리고 시작. 아니야. 시작. 그다음 어깨 사, 사 번 손가락 안 돼야 돼.
아,
여기까지. 여기까지 연습. 알겠지? 해올 수 있어? 여기까지 연습. 그리고 여기까지 잘하면 마지막 줄은 거의 잘 될 거거든. 수고하셨습니다. 클랭길 책에 넣어놓을게 얘.
네.
어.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항상 뭐 하라고요? 어, C major scale 연습하고 그 다음에 얘 해야 돼.
네.
그리고 얘 만약에 하는데 활이 잘 어려워.
네.
그러면은 뭐를 해야 돼? 활이 너무 어려우면.
활이 너무 어려우면 우선에서 아, 피치.
우선은 피치카토로 먼저, 피치카토로 먼저 왼손 정말 편해지게 하고 그 다음에 활만 신경 쓸 수 있게. 알겠지? 활이 너무 어려우면 왼손 피치카토 먼저 해.
네.
오케이. 안녕 좀 해주지.
음, 네.
보일까? 안녕.